누구를 만나기를 원하니? 자, 무엇을 먹기를 원하니? 전치사 열었어요. 저녁으로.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네.
그랬더니 너 어디를 가기를 원하냐? 라고 했더니 want 다음에 to부정사. 그래서 나는 이집트에 가기를 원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디 어디에 가다라고 하면 무슨 품사라고요? 전치사라고 했습니다.
네.
자, 어디에, 그다음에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to부정사. 그랬더니 대답도 want 다음에 to부정사. 나는 Antarctica. 저번에 했죠? 북극이에요, 남극이에요?
남극.
자, 그 다음에 what 무엇을 do you want 다음에 to부정사 들어가서요. 하기를 원하니 there 어디에서? 그곳에서 라고 했거든요. Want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 지금 보시면 사진을 한 방만 찍어요? 여러 방 찍어요?
여러 장.
그래서 여기에 지금 사진 여러 방 찍을 거니까 복수 명사인 거 주의해 주세요. 자, 그랬더니 who 누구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Who 누구를, 그 다음에 왜 이렇게 톡이 오지? Do you want 다음에 to부정사 만나기를 원하니? 그랬더니 want 다음에 to부정사 나는 만나기를 원하는데요. My 나의 favorite 어떻게 좋아하는 거예요?
가장.
가장 좋아하는. 자, movie star를 만나기를 원해요. 영화 배우죠. What 무엇을 do you want, do want to부정사 너는 원하냐? 무엇을 먹기를 저녁으로 무엇을 먹을래? 라고 했더니요. 유빈이는 뭐 먹고 싶니?
아무것도.
아무거나? 아, 아무것도 안 먹고 싶어? 저녁으로 무슨 밥을 먹고 싶대요? 비빔밥 먹고 싶대요. 자, 여기까지 제가 그냥 반복해서 다 체크해드린 거예요.
네.
네. 자, 그 다음 들어가게 되면 요 아이 또 이렇게 speaking이 들어가는데요. 여기 시험 문제 나오던가? 학교에서 했나요?
아직 안 했어.
7단원인데요?
네, 아직 안 나왔어.
그래요? 일단은 요거 listening까지만 할게요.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다시 본문으로 들어갈 건데 일단 너무 길면은 지루하니까 잠깐 끊겠습니다.